휴대폰을 가만히 두어도 배터리가 줄어드는 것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럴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, 블루투스, 엔에프씨 같은 기능이 계속 주위를 검색하면서 배터리를 몰래 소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쓰지 않을 때 꺼두시면 됩니다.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. 휴대폰 화면의 맨 위를 손가락으로 아래로 쓸어 내려주세요. 그럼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나타납니다. 이걸 빠른 설정 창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세 가지를 꺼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와이파이 아이콘입니다. 지금 쓰고 계시지 않는다면 한번 눌러서 꺼주세요. 다음은 블루투스입니다. B자처럼 생긴 파란 기호인데요. 이어폰이나 자동차 연결할 때 쓰이죠. 지금 안 쓰신다면 이것도 한번 눌러 꺼주세요. 마지막으로 엔에프씨입니다. 교통카드처럼 단말기에 찍히는 기능인데요. 대부분 잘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N 또는 엔에프씨라고 써있는 아이콘을 찾아서 꺼주세요. 혹시 빠른 설정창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설정 메뉴에서 끄는 방법도 있습니다. 만약 아이콘이 잘 안 보이신다면 설정 앱으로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연결 메뉴를 누르시면 와이파이, 블루투스, 엔에프씨 및 비접촉 결제 설정이 모두 나옵니다. 여기서 직접 꺼주셔도 됩니다. 특히 외출 중이나 충전기가 없을 땐 꼭 이 세 가지 기능 꺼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